I look at you and it's easy to see. You are that someone I've been trying to meet.
안녕하세요. 요즘에 또 바빠서 촬영을 거의 못했는데 어느덧 또 이제 아나루이자의 ambassador로 활동을 할 때가 왔습니다. 11월, 12월은 계속 아나루이자 프로모션 영상 한 개씩 올릴 예정이고요. 11월 세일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. 1년 중 가장 큰 프로모션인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에 다들 이용하셨으면 좋겠고, 이제 새로 시킨 제품들을 보여드릴게요. 먼저 되게 오랫동안 고민했었는데 이니셜 목걸이를 주문했습니다. 레터 목걸이고요. 여러 가지 알파벳이 있는데 뭘로 할까 하다가 제 이름이 현정이라서 H를 주문을 했고요. 길이가 생각보다 조금 길어서 이제 layered로 연출을 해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. 이 하트 목걸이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목걸이인데 이렇게 같이 좀 매칭을 하니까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. 리사이클링된 은 위에 14K 플레이팅이 된 거라서 조금 더 오래오래 좀 즐길 수 있을 것 같고, 이번에 제가 귀걸이를 두 개 주문했어요. 하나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친구인데 이전에는 은은 은끼리, 금은 금끼리 이제 이렇게 했었는데 요즘에는 또 이제 은이랑 금이랑 같이 매칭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예 금과 은이 한 번에 매칭이 된 채로 디자인돼서 나온 제품이에요. 딱 적당한 크기의 링이기도 하고 겨울에 좀 포인트 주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겨울에는 좀 이런 bold한데 너무 크지 않은 링을 하는 게 되게 daily로 너무 좋다고 생각하거든요. 금이랑 은이랑 같이 매칭되어 있어서 되게 매력 있더라고요. 하나는 또 이거랑 비슷한 제품인데 짜잔! 아나루이자에서 계속 이렇게 면 파우치 액세서리가 담겨져서 오거든요. 이렇게 너무 daily하고 예쁜 것 같아요. 실버 컬러 제품도 있고 골드도 있는데 저는 겨울에 이제 골드를 좀 많이 해서 골드로 주문했고요. 그냥 겨울에 니트나 코트랑 같이 했을 때 되게 괜찮은 것 같거든요. 지금 하고 있는 제품도 되게 매력이 있는데 요거보다 좀 더 약간 bold한 느낌? 크기는 좀 더 작은데 언뜻 봤을 때 되게 작은 줄 알았는데 했을 때 되게 괜찮지 않나요?
이렇게 scrunchie랑 같이 매치를 해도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이렇게 이번에도 세 가지 아이템을 구입을 해봤습니다. 그동안 지금 2년 넘게 계속 아나루이자랑 콜라보를 하고 있어서 굉장히 많은 제품을 가지고 있는데 그래도 계속 더 살 게 생기더라고요. <laughs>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. 다음 달엔 또 어떤 제품을 골랐을지 영상으로 소개해드릴 테니까 다음 달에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더보기 링크 보시면 프로모션 코드 있어요. 조금 고민하다가 할인 기간을 놓쳤거나 했을 때 제 프로모션 코드 사용하셔서 꼭 할인을 받아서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
And it's fire, burning holes inside my brain. Feel the fire, heat that melts us down again. Now it's pouring through my veins, but I said you're the spark to blame. And it's fire, burning holes inside my brain.